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일곱 군데 딜러사 중 한 군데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 보면서 어떻게 하면 프로모션 제대로 받고 출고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고 리스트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분기 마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대량으로 추가되었으며 이에 따라 할인 금액도 좋습니다. 다만 딜러사가 여러 개 있고 딜러사마다 배정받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딜러사별로 유리한 차종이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저희 채널이 존재하며 상담 문의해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할인뿐만 아니라 구매 시 추가 혜택들도 차종별로 많이 나왔습니다. 무이자 상품과 할부, 리스, 렌트, 월 납입료 지원 프로모션까지 딜러사별로 다르게 진행하고 있으니 이런 혜택들도 많이 알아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에 각 딜러사 공식 딜러분들이 한 명씩 제휴되어 있으니 정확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딜러 종류에 대해서 모르시는데요. 고객님께서 만나시는 딜러가 어디 소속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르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드리는 얘기는 정확히만 이해하셔도 할인 오십만 원, 백만 원 더 받는 것보다 훨씬 이득되실 얘기라 장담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딜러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부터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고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서 각 딜러사에서 프로모션이라든지 warranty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곳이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직접 알아보는 게 귀찮기 때문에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 업체들이 광고 업체에 의뢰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에 올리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광고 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 높은 프로모션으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러인 척하는 연기자들이 출연해서 고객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더 중요한 건 광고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 진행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오십만 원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백만 원이 남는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백만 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